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도 조금 늦었는데 영상 빠르게 시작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지수 흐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특별한 이슈사항 없이 횡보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수는 특별한 이슈가 있을 때 한번 짚어보고 계속해서 분석하는 건 사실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특별한 이슈가 있을 때만 짚도록 하고, 이제 오늘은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흐름, GH신소재, 모나미, 리노스, 정원엔시스, 그리고 에스와이 이렇게 보도록 하고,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HLB 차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최근에 그리고 현대사료와 차트 유사하다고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 상신전자, 그리고 린드먼아시아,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이 세 종목이 좀 비슷한 흐름이 나와서 한번 짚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GH신소재 보겠습니다. GH신소재 같은 경우에 이제 코로나 음압병실 관련 종목이라고 했는데 지금 어제 거래량 없이 한 5% 6% 정도 빠졌었는데 지금 다시 오늘 양봉으로 고가 7%, 종가 6% 정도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제의 음봉을 다 이제 먹어치우는 양봉이 나왔죠. 그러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 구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한 번 더 좋은 그림, 구름대 뚫어주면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한번 찌르는 그림이 나와주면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손절 라인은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높지만 만약에 제가 분석해드렸을 때 진입을 하셨다면 이 구간이나 아니면 이 장대 양봉의 중간 부분, 장대 양봉의 한 중간 부분, 이 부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해 보시기에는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모나미 보도록 할게요. 모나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이 장대 양봉을 보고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이 앞에서 지지가 나왔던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서 약간 버리는 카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래도 이 장대 양봉의 시초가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기에는 현재 구간에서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한 3일, 월요일부터 3일 지금 하락이 나오고 오늘도 좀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 5%까지 찌르면서 거래량이 살짝 더 들어왔죠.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현재 구간에서 이 장대 양봉의 시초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시기에는 이 종목도 지금 물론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손절을 못 하셨다면 손실폭이 굉장히 클 텐데, 만약에 관망하시고 이 빠지는 걸 계속 지켜보셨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이 여기 구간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해 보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들어 올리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들어 올리고 눌러주고 다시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물론 빠지면 이 구간을 이탈한다면 주저없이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계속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둔다면 이 추세선의 하단 부근에서도 매매는 가능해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리노스. 리노스도 보면 이 지금 장대 양봉의 시초가까지 내려왔다가 오늘 그 아래꼬리로 좀 말아서 지켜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상승한 거에 비해서는 상승할 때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이 하락할 때 나온 거래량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 종목도 현재 구간은 약간 지수 보면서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장세인 것 같고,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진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닙니다. 조금 위험해 보인다 싶으시면 조금 눌러줬을 때 이 구간에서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불행 중 다행이라고 보면 리노스가 그리고 장 시외에서 한 3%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없는 상승이 아니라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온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 시외에서 상승한 걸 이제 반영해서 만약에 장이 시작을 한다면 930원대 한 이쯤 되는 것 같죠. 930원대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장외에서 3%가 올랐다는 건 내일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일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정원엔시스. 정원엔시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제 위로 17%, 거의 18% 가까이 장기 동평균선까지 찔렀죠. 찌르고 오늘 또 살짝 하락이 나왔는데 다행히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래꼬리 두 번으로 이 가격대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현재 구간에서 이 장대 양봉의 시초가까지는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거나 아니면 내려왔을 때 이 구간에서 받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정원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좀 크게 보더라도 이 우하락하는 추세를 뚫어주면서 지금 이 우하락하던 추세선 상단을 지금 retest하는 그림으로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추세선 상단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셔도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SY. SY도 지금 보면 이 단기 우락하던 추세선을 돌파해준 그림인데 이 종목도 지금 뚫어 올리고 거래량 없이 눌러주면서 이제 retest를 해주는 그림인 것 같은데, 여기서 만약에 이탈해서 다시 추세 안으로 들어오면 크게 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이 추세선 상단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거나 최대 이 초록색 장기이동 평균선이 112일선 여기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현재 가격대는 이 장대 양봉의 몸통의 중간이랑도 비슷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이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하시기에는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녕 하락이 나올지언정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아직 보유 중에 있습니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이제 HLB 보도록 할 건데, HLB 같은 경우에 지금 차트를 크게 보면 엄청나게 지금 바닥권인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 한 10년 정도만 뜯어서 보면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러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단기적이라기보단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우상향하는 추세를 계속 유지해가면서 지켜주고 있어요. 물론 위아래 파동이 심하게 움직이면서 가고 있긴 한데 일단 우상향하는 추세에 있다는 점, 그리고 제가 전에 한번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말씀 못 드린 게 수렴하고 지켜주는 척 하더니 굴파기가 한번 나왔고, 수렴하면서 448선 지켜주는 척 하더니 또 한번 굴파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이 악랄하게 한번 파하고 들어 올리고 또 한번 파하고 또 들어 올리고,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는 그러면 어디를 뭐 손절 라인이나 진입하기 좋은 가격으로 볼 수 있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이 추세선을 돌파해주는지가 중요하겠죠. 돌파해주고 안착해서 다시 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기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 추세선을 못 뚫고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이만큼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들어가시기에는 조금 애매하게 좀 붕 떠 있는 자리이긴 한데, 어찌됐든 지금 보시면 단기이동 평균선들이 지금 정배열 상태고 장기이동 평균선까지 정배열로 만들어주려는 모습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추세선 상단을 저항을 맞는지, 아니면 뚫어 올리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는지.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 오히려 저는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이탈하면 다시 손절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기다리셨다가 이렇게 들어올리고 이렇게 머리 맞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안 가고 그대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좀 붕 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동평균선들은 점차 장기 정배열이 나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매매를 하기에는 좋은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적어도 이 추세 하단에 왔거나 이 추세를 상단을 뚫고 안착했을 때 매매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금 바닥으로 보이는 이 구간, 그리고 이 overshooting이 나온 부분을 제외하고 고점 부근, 그리고 이 박스의 중단, 약간 평행이론 좀 정도로 보면 한 2만원 정도로 지금 위아래로 2만원 정도로 해서 박스권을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 또 여기서 2만원 아래가 어디냐? 기가 막히게 다 박스권으로 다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준다. 그러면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구간이 열리는 거고요. 여기를 못 뚫고 빠진다. 빠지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는 하락 채널이 열리기 때문에 이 평행이론을 보시고 뚫고 안착하는지 아니면 다시 내려오는지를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 추세 뚫어주는지, 이 추세 뚫어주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매매하시는데 제 분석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이제 제가 현대사료 상승하기 전 비슷한 종목들 몇 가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신전자, 그리티, 린드먼, 모바일, 그리고 케어랩스, 오스테오닉은 제가 보유는 하고 있지 않아서 분석을 안 해드리고 있는데, 이 네 가지는 제가 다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 현대사료 상승 전에 지금 차트가 눌러주고 들어올리고 눌러주고 정배열하면서 상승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현대사료가 지금 최근에 이름을 바꾼 것 같더라고요. 무슨 무슨 바이오로 이름을 바꾼 것 같은데, 지금 이 종목들 하나씩 보면 공통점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상신전자 오늘 위를 찌르는 16%, 거의 17%까지 찌르는 매집봉이 나왔는데, 매집봉 겸 개미들 물량 테스트 캔들이 나왔는데, 보시면 16%, 17%까지 찔렀는데 거래량 이거밖에 안 들어왔다는 건 오히려 저희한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매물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다음 종목, 그러니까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 한번 바닥 찍고 다시 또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쌍바닥이 되는 건데, 어쨌든 바닥을 한번 찍고 이렇게 매집봉이 들어왔고, 그리고 모바일어플라이언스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폭포수가 한번 나오고, 최근에 이렇게 세 번 위를 찌르는 바닥을 찍고 위로 올라가면서 지금 매집봉이 들어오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올라가면서 뭐 3,300원까지 찔렀고 3,400원까지 찔렀고 3,600원까지 찔렀는데 거래량이 이 정도밖에 안 들어왔죠. 이 정도밖에 안 들어왔다는 건 여기까지는 지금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개미들의 물량이 어디 있냐? 이 장기이동 평균선 근처나 이 위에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좀 쉬울 수가 있어요. 이만큼까지 올라가는 건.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질 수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상신전자와 마찬가지로 바닥을 한번 찍고 매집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린드먼아시아.
린드먼아시아도 크게 보면 지금 이런 모습이죠. 근데 린드먼아시아도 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가면서 22%까지 찌르는 매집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돌았죠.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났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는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없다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 올라가면 이쯤에서 아마 거래량이 많이 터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약간 바닥을 찍으면서 매집봉이 한 번씩 들어왔다는 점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고, 이 매집봉이 있은 이후에 많이 안 빠지면 이 상태에서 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이 종목들, 그리고 한 가지 더 볼게요. 그리티 보도록 할게요. 그리티 보면 그리티는 많이 안 빠졌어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동평균선 정배열 만들고 있는 모습이죠. 뭐 상신전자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우하락 진행되고 있고, 린드먼아시아 마찬가지로 우하락이었고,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마찬가지로 우하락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리티는 이때 우하락이 나오고 이 작년 한 6월부터 연말까지, 그리고 올해 초 올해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스멀스멀 이때 아래꼬리 세 번으로 이 구간 2,500원대 지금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장기동 평균선 위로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제가 현재 한 80만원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50만원치 1차 매수를 했고 30만원 정도를 이때 좀 빠졌을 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동 평균선 위로 올라와줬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 흐름이 좀 좋게 나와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 현대사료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던 종목들, 상장 이후 한 번도 대시세가 나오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한 번도. 현대사료가 이걸로 바뀐 건가요? 카나리아 바이오? 그쵸, 이걸로 바뀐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앞에까지 차트를 뜯어보시면 상장하고 한 번도 대시세가 안 나왔다가 지금 이렇게 간 종목이죠. 이 여기가 아예 안 보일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종목들이 이렇게 가질지 모르겠지만 위로는 상당히 많이 열려있는 종목들이라는 점. 현재는 세력들이 지수도 안 좋고 장도 안 좋고 글로벌적인 악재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분명히 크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분할로 계속 모아가시는 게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러한 이 상신전자, 린드먼아시아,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최근에 매집봉이 좀 나왔다는 거 좀 여러분들이 좋게 보셨으면 좋겠고 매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